카드 지갑들이 있네, 상어?
요게 이제 우리 명함 지갑 형태지.
어.
우리 굉장히 잘 나가는. 이것도 우리 카드 지갑 형태.
완전 플랫한?
요거는 우리 세트 상품 많이 나오잖아. 그럼 이번에 만든 게 슬림 카드 케이스 형태로 이렇게 똑같아. 카드 지갑하고 명함 지갑 형태랑 이게 거의 똑같거든. A타입, B타입. 근데 B타입 같은 경우는 A타입에 비해서 더 얇게 만들었지.
수납칸 없애고.
이 두꺼운 수납칸을 없애고. 카드 수납부는 똑같아. 얘는 가로 세로 이렇게 돼 있지만 얘는 가로 세로로 돼 있어서 두 칸 두 칸. 이 뒤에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뒤에도 이렇게 하나 더 있고.
카드 지갑인데 디자인이 세 개로 그냥 세분화된 거구나.
Organizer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여튼 요거 이제 명함을 많이 안 갖고 다니시지만은 이제 슬림하게 갖고 다니시는 분들 요걸 많이 선택하시고 영업을 하시거나 이렇게 명함 넣으실 일이 많은 경우는 요걸 꼭 하시지. 왜냐면 명함이 여기 많이 들어가니까.
아, 여기 이렇게 수납칸 있구나.
이게 꽤 많이 들어가거든. 그래서 이 취향에 따라 고르시고.
쟤는?
얘 이제 요것보다 더 극단적으로 더 심플하게 만든 건데 얘도 이제 카드 수납부는 총 4개. 가운데 이제 현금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넓은 칸이 하나 있고. 근데 이거는 수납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. 그래서 제일 얇지.
완전 실용적으로.
엄청 실용적이지. 그래서 조금 옷 같은 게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이쪽으로 많이 찾으시고 그래도 좀 수납을 좀 많이 해야 된다 하신 분은 이분 이후길 많이 찾으시고, 이 명함이 꽤 들어가신 분들은 꼭 이거 찾으시고.